안녕하세요. 꿈을 꾸죠 팀입니다. 저희는 모두 같은 꿈을 꾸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팀 이름을 꿈을 꾸죠로 정했습니다. 저희 비전은 대한민국의 고등학생들이 제대로 된 정치 교육을 받는 것입니다. 저희 팀원으로는 재훈, 바름, 모준, 르벨, 하나가 있습니다. 목차입니다. 문제 정의 문장은 주제 공감하기를 통해 주제를 찾았습니다. 주제 공감하기 과정에서는 저희가 정치와 관련해 호기심을 가지고 있던 키워드를 바탕으로 지역 사회 뉴스를 찾아봤습니다. 이를 통해 문제 상황을 찾고 해결법을 고민하며 소주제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주제 공감하기 과정에서 만든 소주제 문장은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이 제대로 된 정치에 대한 교육을 받지 못한 상황을 제대로 된 정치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자입니다. 그 뒤 이러한 5가지 질문을 짜고 이를 바탕으로 소주제에 대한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학습 결과 저희가 내린 제대로 된 정치 교육은 편향적이지 않고 실용적인 교육이었습니다. 주제 학습 후 저희가 정한 문제정의 문장은 대한민국의 고등학생들이 제대로 된 정치에 대한 교육을 받지 못하는 상황을 실용적이고 편향적이지 않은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자입니다.
네, 저희는 대한민국의 고등학생들이 제대로 된 정치교육을 받지 못하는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이 주제를 선택했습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진행한 선거교육 자료입니다. 청소년기에 선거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에 84%의 학생들이 그렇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정치교육이 대학 입시에 중요하지 않다 보니 교육 우선순위에서 밀렸고 제대로 된 정치교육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정치와 시민의 권리를 제일 깊이 다루고 있는 정치와 법이라는 과목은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선택하지 않으면 배우지 않는다고 합니다. 현재 정치교육은 이론적이고 편향적이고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는 학생들이 제대로 된 정치교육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한 통계자료를 보면 현재 학교에서 제공하고 있는 정치 시민교육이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56%의 학생들이 충분하지 않다고 대답하였습니다. 또 다른 통계자료를 보면 정치교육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교육 기회와 시간이 충분하지 않음, 교육 내용이 나의 삶과 동떨어져 있음이라는 답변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통계자료를 통해서 학생들이 정치교육을 받을 시간이 필요하겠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바탕으로 저희는 제대로 된 정치에 대한 교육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누가 가장 피해를 받을지를 찾아보았습니다. 그 결과 고등학생들이 가장 정치교육이 필요하다라는 인사이트를 얻었고, 저희는 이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고등학생을 대상자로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이 대상자를 고등학생으로 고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의 주제인 대한민국의 고등학생들이 제대로 된 정치 교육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편향적이지 않고 실용적인 정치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자 라는 주제에 알맞게 정치 교육을 받는 입장인 고등학생으로 대상자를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위에 나타나 있는 기사 내용에 따르면 학년이 높아질수록 입시로 인해 정치 교육이 소홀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해외 사례를 봤을 경우 핀란드에서는 고등학생들에게 교과목에 정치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에는 각 정당의 정책을 비교하여 모의 선거를 진행하고 실제 선거와 비교하는 활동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해외 사례를 통해 우리나라의 정치 교육이 확연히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기사 자료를 보시면 현재 고등학교에서 시행하는 정치 교육을 받는 학생들이 실용적이지 못하고 입시적이다라는 의견이 대다수였고, 이러한 이론적인 수업 방식은 학생들을 정치에서 멀어지게 하고 투표장에서도 거리를 멀어지게 합니다. 또한 투표 연령이 점점 낮아서 고3, 만 18세에도 투표가 가능해지면서 고등학생의 정치적 성향 확립과 참여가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정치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참여도를 높이고 주제가 너무 멀리 느껴지지 않게 함으로써 저희는 대상자를 고등학생으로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대상자들이 정말 정치교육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지, 또 어떤 식으로 정치교육이 개선되길 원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현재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100여 명을 대상으로 구글 폼을 통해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학생들에게 정치교육을 받아본 경험이 있냐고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저희는 현재 고등학교에서 정치교육을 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저희의 생각과는 다르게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바로 과반수가 넘는 학생들이 정치교육을 받아본 경험이 없다고 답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정치교육을 받아본 적 있다고 답한 33%의 학생들에게 현재 정치교육에 대해 만족하고 계신가요? 라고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이 질문 또한 64%라는 과반수가 넘는 학생들이 현재 학교에서 받는 정치교육이 만족스럽지 않다고 답해주었습니다. 그 다음 정치교육을 통해 알게 된 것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이 질문에서 60%의 학생들이 정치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에 대해 알게 되었다가 가장 많았고, 선거의 필요성에 대해 알게 되었다가 21%로 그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민주주의의 의의에 대해 알게 되었다가 19%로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치교육이 어떻게 개선되길 원하나요? 라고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답으로는 실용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정당한 정치교육이면 좋겠다, 활동을 해보면서 자세히 알려주는 정치교육이면 좋겠다, 배운 내용을 그대로 정치적 견해를 가지게 하기보다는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정치교육이면 좋겠다 등 대상자들이 각자 원하는 정치교육의 모습과 내용에 대해 적어주었습니다. 저희가 설문조사를 한 결과 현재의 정치교육은 기본적인 지식에 대한 이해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저희의 예상보다 정치교육을 받아본 학생들이 적었고 정치교육을 받아본 학생들은 현재의 정치교육에 만족하지 않고 있었으며 학생들은 정치교육의 개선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 또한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교과 수업 과정에서 정치와 선거를 주제로 과목들을 공부하며 주제 중심 프로젝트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정보와 내용을 학습했습니다. 그 내용을 요약해서 세 과목을 뽑아보았는데, 첫 번째는 사회 과목입니다. 사회 과목에서는 이제 편향과 법, 모의투표, 진보 보수와 같은 내용들을 학습하였고, 과연 이 자료를 찾으면서 편향적인 자료는 아닌지, 이 자료에 나온 용어들은 어떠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와 이제 학습한 내용들을 활용하여 여러 기준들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수학 과목인데요. 수학 과목에서는 가짜 뉴스 판별, 그리고 통계자료 제작, 모집단과 표본, 자기중심적 선택 편향과 같은 각 내용들을 학습하였고, 그리고 자료가 과연 정확한지, 출처가 명확하게 밝혀져 있는지와 같은 내용들을 학습하고, 모집단과 표본을 활용하여 설문 대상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통계 자료를 제작하여 시각화했습니다. 세 번째는 국어 과목인데요. 국어 과목에서는 여러 가지 독해 방법, 그리고 PPT 제작 기술, 그리고 발표 기술을 학습하였습니다. 그리고 자료의 내용을 효율적이고 사실적으로 분석하고 발표를 준비하고 제작하는 과정에서 PPT 기술을 활용하였고, 발표를 듣는 사람들이 발표에 몰입하고 이제 이해하기 쉽도록 하는 발표 방법을 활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학생들이 현실적인 정치 상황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이제 민주주의의 기본 가치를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솔루션을 기획했는데요. 학교 밖에서 정치 교육을 실행하는 시민단체를 만들어 방과 후 고등학생에게 정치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기획한 정치 교육은 영어 시간에 한 모의 유엔, 그리고 사회 시간에 한 모의 투표를 모티브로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각자 특정 당을 고르고 본인이 그 정당을 대변하여 토론하고 발표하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볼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의 투표 또한 진행해볼 예정에 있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저는 정치에서 생길 수 있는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직접 조사해 볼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특히 실제 고등학교에 가서 설문조사하는 과정이 재밌었습니다. 다른 주제들도 주제 중심처럼 학습을 해보면 굉장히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치교육에서 어떤 것들을 배웠는지, 어떤 방식으로 배웠는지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 직접 고등학교에 가서 설문조사를 통해 학생들이 정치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처음으로 현장에서 진행하는 설문조사를 할 수 있어 저에게는 의미가 깊었고 또 쉽지 않은 주제임에도 열심히 참여해준 팀원들 덕분에 즐겁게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정치라는 주제를 가지고 처음에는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 되게 막막했던 것 같은데요. 팀원들과 정치와 관련된 키워드를 나누고 또 문제를 구체화해가며 또 나의 삶과 정치를 연결하는 과정에서 되게 흥미로웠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 고등학생들에게 설문조사를 해 현재 정치교육에 대해서 만족하는지 또 어떻게 개선되길 원하는지에 대한 답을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되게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학교에 들어오기 전부터 사회에 관심이 많고 정치의 문제를 확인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음과 이제 교육의 부재의 의문이 많았기에 이번 프로젝트의 주제에 크게 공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